우와. 소개 좀 해주세요.
이것은 주물럭이고요.
주물럭.
소포장.
예.
이것은 명란젓이고요.
명란젓이고요.
이것은 낙지젓갈.
낙지젓갈. 다 빨간 거네요.
이것은 김치.
김치. 김치. 우와.
다 걷어버릴까요?
내가 좋아하는 고추가 많아요. 감사합니다. 보글보글. 아니, 지글지글. 짠. 아빠가 좋아하는 매취순. 짠. 아빠 짠 하면서.
음식을 먹지 말고.
<laughs> 피곤해도 어쩔 수 없어. 짠. 아침 일찍 일어나 화장실 수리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쭉 깔 거예요, 화장실을. 지금 하수구 구멍 뚫고 있습니다. 아빠 SKT VIP 이용해가지고 원래 3만원 결제를 해야 되는데 VIP 한 장 무료, 그리고 또 할인 혜택 받아가지고 11,000원에 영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제. 지금 밀수 영화를 보러 가고 있습니다. 날씨가 오늘 선선해가지고 걸을 맛이 나요. 어때요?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어떠냐고요?
제발 영상 중독.
<laughs> 제발 영상 좀 찍지 마라. 우와, 동물원이 따로 없네.
가장 가까운 동물, 이게 사람을 무서워하잖아.
눈이 blue eye야. Blue eye. 우와, 이빨 봐봐. 이빨도 보여.
이빨도 있잖아.
이빨 있잖아.
아주 이빨이 촘촘하다.
무섭게 생겼어.
그러니까 뭐 물고기를 잡아먹는가 보다.
우와. 오! 영화 보기 전에 간단히 요기하려고 왔습니다. 건강식으로. 우와, 노티드. 오! 우와. 우와, 여기 좋네. 이렇게 이 view를 보면서 먹는 거네. 부채도 받았습니다.
음.
여기서 우유 생크림 도넛 2개 사가지고 영화 보려고요. 여기 왔으니까 배불러도 하나씩은 먹어줘야 되잖아요. 지금 경찰차 대기 중입니다.
이 지금 저 캠프경찰은
무서워. 숨은 맛집 돌마리 유황오리. 허름하지만 진짜 맛있어요.
그럼 이거 우리 부위별로 두께를 다르게 잘라요. 그 부위별로 익는 시간이 다르거든요. 올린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익는 시간만 기억하세요. 이게 우리 모양하고 똑같아요. 아래로 내려올수록 지방이 많은 부위. 제일 아래에 있는 게 우리 뱃살. 정 가운데 보시면 여기 하얀 거 있어요. 우리 배에서 이런 지방들 잘라내고 배에서 맛있는 것만큼 나와요. 지방은 기름에서 김치볶음으로. 고기랑 지방이랑 차이점은 지방은 둘이 있으면 녹아 없어져요. 얘는 김치 볶고 없어질 겁니다. 그리고 빨간 게 우리 근이에요. 모래집.
음.
뱃살이랑 모래집 두 가지가 제일 오래 걸려요. 10분 정도 걸립니다. 꼭 잘라서 익히세요.
음.
속이 잘 안 익어요. 제일 중요한 게 요건데 이게 우리 가슴살이에요. 이게 원래 뻑뻑살을 제가 별도로 숙성해서 부드럽게 만든 거라 얘만 빨리 익어요. 얘 30초.
30초.
저희 집은 소고기처럼 이렇게 한 점씩 구워 먹어요. 나누지 마시고 두 가지 10분, 가슴살 30초, 나머지 3분 정도.
어.
소고기처럼 구우시고 돼지고기처럼 구우시면 돼요.
음.
그리고 가로로 길게 한 점 있는 게 우리 안심, 제일 부드러운 거. 얘도 3분. 빨간 쪽이 다리살, 하얀 쪽이 날개살. 부위별로 식감이랑 맛이 완전 달라요. 섞지 마시고 이렇게 따로따로 보시면 돼요.
네.
다리살 따로,
예.
날개살 따로.
예.
가슴살 보시면 빨간살 테두리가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면 뒷면이 다 익은 거예요.
네.
그러면 뒤집고 10초 떠시면 돼요. 뒤집고 10초.
음.
예.
소금만 살짝 찍어주세요. 뒤집고 뒤집고.
저 엄마가 니, 아야, 엄마가 니 저 유튜브 소개도 못 한다더만.
엄마 싫어하지만 그래도 마지막 잔. 포기 안 해도 돼. 너무 맛있어서 또 시켰습니다. 마무리는 볶음밥. 볼링. 너무 오랜만에 치는 볼링. 오! 아. 와, 오늘도 날씨가 좋아요. 하나 도착. 페이지. 약간 아담한 공연장. 저희는 10열입니다. 10번째 줄에 앉아 있어요.
이거 바로 그거네. 불과 한 5, 10분 전에 떴던 거네.
그래가지고 이 사람 집이 종로였나 봐.
어, 어,
IP 추적 다 하니까 종로가 집이 나온 거야.
어, 어.
긴급해서 찍고 있더니 흉기는 못 찾은 거야.
또라이네.
댓글 봐볼래? 자기야.
나는 맥주방 집에 가고 싶습니다. 근데 갈 생각을 안 합니다.
예.